하나님 말씀 유다서 1장 3절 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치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1절 2절의 인사말에 이어 본문을 통해서 이 편지를 기록하게 된 동기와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한 목적은 다름 아닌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과 가르침에 미혹되지 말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는 싸움에서 결코 물러서거나 패배하지 말 것을 권면하기 위함입니다. 당시에는 영지주의자들이 교회를 크게 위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와 사도 요한 그리고 유다는 각각 편지들을 기록함으로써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과 가르침을 낱낱이 폭로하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러한 자들에게 미혹되지 말고 오히려 더욱더 진리 위에 굳건히 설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극단적인 이원론자들입니다. 인간의 영과 정신은 선하지만 인간의 육체는 본래부터 악하고 더럽고 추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따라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어떻게 악하고 더러운 육체를 입고 오실 수 있는가 하여 영지주의자들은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성육신을 철저하게 부인합니다. 자, 요한일서 4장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영들을 다 믿지 말고 그 영들을 철저하게 검증하고 시험해 볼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인정하는가 부인하는가 여부입니다. 따라서 2절에 기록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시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속한 영들이지만 3절에 기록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자, 또 요한 2서 7절을 읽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영지주의자들이 나타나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미혹하는데 바로 그들의 거짓된 주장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하나님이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처럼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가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시인하고 믿을 때 구원을 얻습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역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이 땅에 말씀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밝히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이 표적 외에 예수님께서 더 많은 표적을 기록했지만 요한복음을 통해서 7개의 표적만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전파한 복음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자, 로마서 1장을 다 같이 보십니다. 로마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의 입을 의탁하사 미리 예언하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3절과 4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데, 바로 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철저히 다윗의 혈통으로 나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여기서 성결의 영으로는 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것을 성령으로 이해하기 쉽지만 성결의 영이라고 하는 말은 거룩한 신성에 관하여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3절에서 기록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사람으로 나신 그리스도이기도 하실 뿐만 아니라 그는 이 땅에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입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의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신성을 가지신 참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인성을 가지신 참 사람이심을 전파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사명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성경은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는데, 영지주의자들은 극단적인 이원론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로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다시 살리신 것을 믿을 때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함으로 인하여 그 주장을 수용하게 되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또 구원받은 믿음을 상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 위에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즉 교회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반석과 같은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함으로써 그들의 주장이 교회에 퍼지게 되면 교회는 존립 기반을 상실하게 되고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지주의자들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또 부정하는 자들입니다. 또 영지주의자들은 율법 폐기론을 주장을 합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들은 율법에 명한 그 계명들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잘못된 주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율법을 완성하셨고 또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성전 제사를 완성하셨기에 율법에서 정한 여러 의식과 절기 그리고 제사는 더 이상 폐기되었기 때문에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율법에서 명하는 그 계명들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보면 율법의 일전일획이라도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에서 정한 여러 의식과 절기 그리고 성전 제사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완벽하게 폐하여졌지만 율법에서 명하고 있는 그 계명들은 여전히 유효해서 성도들이 이 땅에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영지주의자들은 한번 구원을 얻은 자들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고 또 그 육체로 본질적으로 그 육체는 악하고 더럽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이 그 육체로 어떤 방종과 방탕한 삶을 살던 그것은 결코 죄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믿음을 상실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이 교회에 유입되고 또 성도들이 이것을 수용하게 된다면 구원받은 성도들이 무절제하고 방탕하고 방종하는 삶을 살게 되고 또 결국은 구원받은 믿음을 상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인물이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니골라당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니골라는 사도행전 6장에 나오는 헬라파 유대 지도자 7명 중에 하나인 니골라와 분명히 다른 인물입니다. 니골라당들은 철저히 율법 폐기론을 주장하고 또 그 육체로 어떠한 죄를 저질러도 무방하다는 거짓된 주장을 가르침으로써 에베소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의 대표적인 거짓된 주장은 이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또 율법 폐기론을 주장하여서 구원받은 자들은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고 또 육체는 본래부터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이기에 그 육체로는 어떤 죄를 저질러도 결코 죄가 아니고 또 구원을 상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베소 5장 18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방탕이라고 하는 말은 무절제한 삶을 말하는데 구원받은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삶을 살지 않고 육체의 정욕에 끌려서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또 고의적으로 죄를 짓게 되면 이러한 자는 방탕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방탕이라는 말은 구원을 상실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철저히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한 번 구원 얻은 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도 죄가 아니고 또 구원받은 믿음을 상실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함으로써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방종하고 방탕한 삶을 조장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에 여러 사도들과 또 유력한 자들은 편지를 통해서 이들의 거짓된 주장을 철저하게 반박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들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자, 3절에 보면 성도들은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믿음의 도라는 말은 진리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파하신 복음을 가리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진리 위에 굳건히 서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냄으로써 영지주의자들과 또 거짓 선지자, 멸망케 할 이단들의 거짓된 주장과 철저하게 맞서 싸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진리와 비진리의 영적 싸움입니다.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이 싸움에서 한치도 양보하거나 물러서거나 패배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더욱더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서 진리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속한 영과 거짓 영을 분별함으로 그들과 철저히 비진리의 세력들과 철저하게 맞서 싸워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4절에 보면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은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저들은 양의 옷을 입고 접근하지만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들이 가만히 들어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을 미혹하고 노략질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영지주의자들과 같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기로 이미 예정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6절에 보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신 것처럼 이러한 영지주의자들 그리고 멸망케 하는 이단들은 철저하게 마귀에게 속한 자들로서 마귀가 하나님께로부터 준엄한 심판을 당하였듯이 이들 역시 하나님의 준엄하고 진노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경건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경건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세교거리로 바꾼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받은 자는 어떠한 죄를 범하고 또 어떠한 방탕한 삶을 살더라도 그것이 구원의 상실로 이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가 되지 않는다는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을 말합니다. 여기서 색욕거리라고 하는 것은 무절제하고 방탕한 삶을 말합니다. 특히 성적인 죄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이미 구원받은 자는 어떤 죄를 저질러도 죄가 아니라는 그런 거짓 주장으로 인하여 무절제하고 방탕하고 방종하는 삶을 삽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금하신 성적인 범죄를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짓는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육체는 본래 악하고 더러운 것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는가 하여 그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였습니다. 이들의 거짓된 주장을 수용하고 또 미혹당하게 되면 성도들일지라도 그 구원받은 믿음을 상실하게 되고 또 구원의 반열에서 탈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귀가 가려워서 많은 스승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구원받은 성도들의 스승은 성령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따라서 종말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하여 성령 하나님의 통제를 받을 때 이 땅에서 진리 가운데 거하며 진리로 말미암아 거짓 주장과 거짓 가르침들을 능히 대적하여 힘써 싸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평생 진리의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날마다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로 말미암아 더욱더 굳건하게 선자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